여러분들, 여러분들, 예, 엔지가 나가지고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이번 주에 뭐 이것을 사놓으면 다음 주에 이제 이 골드 가치가 굉장히 올라갈 거다라고 했었던 게 이 아비도스 재료죠. 이 아비도스 융화 재료를 만들 때 뭐 벌목은 아비도스 목재, 고고학은 아비도스 유문, 이 아비도스 재료를 이제 많이 사놓는 건데, 아비도스 목재를 이렇게 아비도스 재료를 바로 사는 것보다 진로아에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영지 계산기에서 이제 뭐 벌목 하시는 분들은 벌목, 고고학을 하시는 분들은 고고학을 클릭해서 여기에서 가장 싸게 사는 방법이 있죠. 목재는 바로 사는 게 아니라 부드러운 목재를 이제 사가지고 이제 목재로 바꾸는 방법이 있고, 뭐 아비도스 목재는 부드러운 목재를 이제 아비도스 목재로 바꾸는 방법이 있다라고 여기 적혀 있죠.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, 지금 그러면 핵심이 뭐냐면 부드러운 목재가 백삼십삼 골드로 가장 이렇게 이제 싸게 올라와 있으니 부드러운 목재를 사가지고 지금 이제 아비도스 목재를 만드는 게 싼데, 여러분들 이거를 꼭 보셔야 돼요. 알트 와이를 검색해서 부드러운 목재를 사야 되는데, 부드러운 목재가 지금 최저 가격이 아홉 개밖에 없고 백삼십사 골이고 많이 사면 이제 그 다음에 백삼십육 골이에요. 그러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백삼십삼 골이잖아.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지금 사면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리고 지금은 이제 평일 이제 여섯 시가 지났기 때문에 오늘 내일 이제 또 직장인분들이 좀 이제 생활을 하실 거거든요. 그러면 저녁 아홉 시, 열 시 사이가 지나면 이 좀 싼 매물들이 나오니까 검색하자마자 부드러운 목재 가격을 보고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. 이거 뭐 밑에 이렇게 환산 방법이 바로 있다고 해서 바로 사는 게 아니라 이 최저 가격이랑 뭐 어쩔 때는 목재를 사라, 어쩔 때는 튼튼한 목재를 사라라고 나오는데 이 최저 가격이랑 이렇게 있는 걸 보셔야 돼요. 왜냐하면 내가 딱 이렇게 검색을 했었을 때 로스트아크의 에이피아이를 이제 이 진로아 사이트에 했기 때문에, 근데 싸게 올리시는 분들이 있죠. 어떤 분이 백삼십삼 원에 하나라도 올리면 여기는 그 에이피아이가 활성에 딱 활성화 될 때는 백삼십삼 골드로 찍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게 갑자기 바뀝니다. 그래서 이걸 정확하게 확인을 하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번 주에 무조건 저거 뭐지 많이 사놓으시는 게 좋으니까 어, 좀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, 여러분.